오늘 금어, 아, 마이크 안 나오라. 금어기 풀리는 갈치, 금어기 풀리는, <laughs> 다시. 아, 오늘 갈치 낚시 금어기 풀리는 날이라서 배 타고 굴지 잡으러 갑니다. 예, 출항했고요. 진해 풍, 진해, 진해 풍산호? 풍산호, 풍산호 타고 갑니다. 출발.
첫 갈치 낚시를 기념하기 위해서 개인 방송하는 분들도 보이는데요. 촬영하랴 이 갈치를 올리랴 정신없네요.
우와, 얘 좀 작다. 작아도 그래도 갈치. 안 좋아. 아, 좀. 너무 작다. 네? <laughs> 아유. 들어온다. 어, 제가 제일 잠잠해. 자, 이게 갈치 물리면 피가, 피가 멈춰. 잘 해야 돼. 짠. 네 마리째, 네 마리째. 짠, 네 마리. 아, 됐다, 됐다. 아씨, 메가리다. 아, 나 혼자 십 미터 올리니까 메가리 올린다. 중동. 참치. 아니, 고등어. 십 미터 더 줘야 돼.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네. 자, 화이팅!
화이팅! 아, 화장하고 왔어야 되는데.
조명이 있어도 괜찮아요. 뽀사시하게 나오세요.
와, 우와, 우와, 드랙 나간다. 우와, 사이즈 된다. 오, 아! 오, 오, 사이즈 된다, 사이즈 된다, 사이즈 된다. 우와, 포인트 이동하자마자 첫 갈치. 오, 첫 갈치. <laughs> 사이즈 됩니다. 첫 갈치. 오, 너무, 너무 가까이, 내 얼굴 빼고. <laughs> 네.
아니, 아니, 고기 찍어요, 고기.
됐나요?
야, 야, 그만 좀 도, 돌아봐.
<laughs> 서! 와, 비늘. 우와, 크다.
사모님 나하고 같이 왔습니다. 동생인데.
아야.
촬영도 하고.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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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왔다. 아, 이 빠졌다. 이게 계속 빠진다. 이 뭐, 씻나, 이게. 물고 들어갈 때까지 놔둬 빼야 돼. 계속 빠진다. 와, 씨. 아! 우와. 아이, 작다. 오, 또. 짜잔.
물이 삼분의 일, 갈치가 삼분의 일.
응. 여기 카메라 대고 한 번 더 하세요.
했어요. 아, 진짜. <laughs>
아니, 이거 찍게.
어. 갈치 또 잡았어, 또 잡았어, 또 잡았어. 나나나나나, 낚시다. 잠깐.
오, 막 올라오네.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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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풀렸다. 으아, 얘 좀 작다. 작아도 그래도 갈치.
아니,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네?
셀프샷 찍는 거세요?
어?
셀프로 찍는 거예요?
네, 유튜버야.
아니, 뭐 하신다고요?
유튜버. 유튜버예요. 서툴러tv.
아,
<laughs> 아, 광고해도 되나? <laughs>
아니, 근데, 아, 유튜브를 지금 낚시하시면서 바로 하시는 거예요?
네, 아니요. 유튜브 이거 이제 찍어가지고 편집해서 유튜브에 올리는 거예요.
네. 어. 아니, 그러면, 이게 뭐, 좀 특별한 날이라 유튜브 또 촬영하시는 거예요?
응, 그렇죠. 아무래도 금어기 풀리고 이러니까, 어, 뭐, 소개도 해주고, 뭐, 저는 취미가 낚시라서, 뭐, 하고, 즐기고, 재미 보는 거죠.
네. 어.
우와, 빨리 싸워! 큰데!
반갑습니다.
바보.
아.
바보, 바보. <laughs> 네, 큰 거 갖고 왔어요, 제가. <laughs> 오 리터짜리. <laughs> 만콜 하려고, 오 리터짜리.
일부러 작은 거 갖고 와서 꽉 채우려고?
<laughs> 맞아요.
어.
오, 드랙 나간다. 아마 추우세요? 자, 어, 완전, 오, 대박이다. 어, 왔다. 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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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또, 또, 또. 아싸. 아싸. 완전 물반 고기반인데? 일 타 일 피. 꽝이고.
철아, 바닥에 대해갖고 세 바퀴.
막 꽁치 비린내 나도 안 한다, 막 잡는다고. 아따, 아싸. 오, 어? 이제 내린 거라. 아, 남은 거. 아, 왜 빠지지, 이거는? 맨날. 와, 울었다. 아싸. 용. 피 튀긴다, 피 튀긴다. 피 튀긴다, 피, 피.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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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어머. 아우, 아우, 와우. 어머, 왜 다 배출했다. <laughs> 짜잔. 짜잔. 갈치 무침. 만두. 갈치 무침. 자, 해줘, 빨리.
방송 아니고.
나, 유튜브. 알겠습니다. 배터리도 없고, 충전도 안 되고. 아니다. 가는 것까지 해자. 그러면 이거를 꽂고, 마이크를 끄고, 배터리를.